자, 한 주간의 울산 소식을 전하는 울산 TMI2 이제 2월의 두 번째 주 첫 번째 키워드가요, 설 연휴 특별 방역입니다.
야호! 저희 오늘 녹화일이 월요일이잖아요.
네.
이제 이틀만 더 일하면 쉴 수 있어요.
아, 그럼 우리 저 DJ들은 또 숙명이잖아.
설이에요.
그 전에 녹음을 너무 많이 해요.
숙명이죠. 이번에 녹음하세요?
네. 아, 생방이에요?
저는 이제, 아니, 위에서 내려와.
왜?
서울방송이.
아.
내려와서 저는 따로 녹음도 없이 그냥 쉴 수 있습니다.
와, 이게 생방이면 되게 재밌는데 녹음은 진짜 별로 재미없어요.
선배님, 제가 녹음 방송을 한번 들어봤는데 <laughs> 텐션이 있잖아. 월, 화, 수, 목, 금, 토.
지난 우리 추석 때 기억나요? 아, 내년 설에는 같이 가족들 모이지 않을까 했는데 역시나 이번에도 모이긴 좀 힘들겠네요.
작년 추석에는 5인이라는 개념이 없었잖아요.
일단 모이지 말자라는 위주였지 뭐 5인 딱 정해져 있지는 않았죠.
말자였어. 근데
예.
이제는 딱 숫자를 이렇게 정해놓으니까 더 못 가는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자, 일단은 지금 거주지 가족 외 5명의 만남이 아예 금지가 돼 있다고 하니까요. 좀 잘못 알고 계시다가 또 만났다가 벌금 내고 그러지 마시고, 벌금 있대요.
네. 네. 아, 벌금도 있어요?
예, 그러니까 5인 이상 절대 모이지 않는 걸로. 네.
만남보다는 이번 설에는 마음으로 여러분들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렇습니다. 원래 우리 그 기억나시죠? 옛날 설 추석 때는 고속도로 통행료가 무료였잖아요.
네.
이번에는 그냥 유료. 그럼 얼마 되겠냐마는, 근데 꽤 커요. 예, 서울 울산 같은 경우는 몇만 원 되잖아.
크죠?
제가 알기로는 이게 아마 지금 현실화 됐을걸요? 그 설 연휴 때 영상통화는 아예 무료로 해주는 걸로 통신사에서 그렇게 했다는 것 같은데?
어떤 거요? 현실화 됐다는데요? 진짜? <laughs> 막 던지시는 거 아니에요?
아니, 뉴스 봤어.
<laughs> 오, 진짜요?
내가 전뉴스야.
오.
확인해봐요.
역시 스타는 남달라.
아, 네. 근데 설 연휴에 영상 무료 통화 이런 거 좀 해주면 좋겠다.
좋습니다. 네.
하면 안 돼?
<laughs> 아니, 와, 편집점을 잘 잡으신다.
해줘!
아니, 지난주에 우리가 방송에서 너무 떠들어가지고 PD가 CG하는데 완전 죽을 뻔했다는 후기가 있어가지고.
<laughs> 그래서 제가 해놓고 되게 미안하더라고.
예. 아니, 근데 얼마나 힘들었냐면 아이템이 보통 저희가 3개잖아요.
그렇지.
오늘부터 2개로 줄었어.
<laughs>
설 연휴라서 줄었나 했는데 편집이 너무 힘들었어.
편집.
<laughs> 근데 또 이런 분도 계실 거예요.
자, 뭐 어떤 분들?
성묘는 가능하냐?
아, 가능하냐. 요거 또 제가 조사를 했지 않습니까?
이런 의문.
이게 보니까 지난 추석에 기억나요?
어떻습니까? 예. 아, 기억 안 나요.
기억 안 나죠?
하루하루 삽니다, 저는.
아, 어제 기억을 잘 못하는.
<laughs> 잘 못해요.
그 지난 추석에도 그 추모공원하고요, 봉안시설이 폐쇄가 됐었어요.
네.
그래서 이번에도 역시 추모공원과 봉안시설이 폐쇄되고요. 만약에 꼭 보고 싶으시다는 분들은 설 연휴 전후로 예약제를 통해서 가능하다고 합니다. 네.
이번 명절 같은 경우가 목, 금, 토, 일 요렇게 빨간 날이거든요.
1.
근데 뭐 좋은 회사는 월요일까지 쉬는 회사가 있더라고.
네. 아, 그 좋은 회사인가요?
예, <laughs> 좋지 않아요. 하루 더 남들보다 쉬는데.
온라인 성묘도 있네요. 이게 보니까, 와, 이게 뭐야?
이게 보건복지부에서 제공하는 건데 이 하늘 장사정보 시스템으로 접속하시면 이제 돌아가신 고인의 분을 사진으로 띄워놓고 또 차례상을 차릴 수가 있대요.
아. 오. 아, 물론 뭐 음식을 만들어서 함께 가족들과 제사를 지내고 또 차례를 지내고 먹는 것도 중요하지만 우리 조상님들도 이번에 우리 이해해 줄 거야.
네.
근데 조상님들은 이해해 주시는데 그 일부 이제 <laughs> 시댁 어르신들은 이해를 못 하시는 분들이 꽤나 계신 것 같더라.
아, 그래서 뭐라고요?
문자가 막 들어와요.
근데 이제 정부에서는 가지 말라고 하는데 어머니가 오라고 한다. 어떻게 해야 되나?
그냥 생각을 해봤는데 차라리 계좌로 돈을 좀 드려라.
아.
또 어떤 너무 고지식한 어른들은 내가 돈이 뭐 어쩌고 10만 원 더 드려라.
<laughs> 와, 진짜 괜찮다. 좀 부담이 되시더라도 약간 머니로 이렇게 대체하는 명절을 보내셨으면 좋겠어요.
아, 그렇죠. 네. 제가 머니 싫어하는 사람을 본 적이 없어요. 자, 이번에 그리고 또 설 연휴 기간 동안 그 대중교통 이용이나 또 이런 걸 좀 많이 이용하실 분을 대비해서 시내버스 그리고 택시는 굉장히 집중 방역을 할 거라고 하니까 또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왜 마트라든지 전통시장 찾는 분들도 많으실 것 같거든요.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예. 전통시장 같은 경우에는 정기적으로 소독을 실시하고요. 그리고 백화점, 마트는 또 시민이 몰릴 수 있는 행사나 뭐 시음회, 시식회 이런 것들을 하지 마라 이렇게 지침이 내려왔고요.
네.
유흥시설, 파티룸, 방문 판매 등 중점관리 시설에 대해서는 현장 점검을 매일매일 실시할 예정이라고 하니까 이거 아무리 있잖아요.
아.
국가에서, 나라에서, 시에서 해봤자 우리가 지켜주지 않으면 아무 의미 없다.
의미 없어요.
그러니까 이번에는 그냥 조용히 가족들과 3명이신 분들은 고스톱을, 4명은 한 명 광 팔고.
네.
<laughs>